어? 수선화 십자검. 어, 뭐야? 무기야? 왜 무기창에 뜨죠? 일단 기본 성능 한번 봐볼게요. 푸뉴마나 우시아를 선택해서 고를 수가 있는 거구나. 인챈트 해가지고 쓸 수 있나봐. 저거 재련재료가 분수에서 나온다고요? 폰타인? 잠든 땅의 분수. 작은 분수. 이거 나머지 하나 어디서 얻는 거지? 아, 월퀘랑 히든 이벤트 하면 결국 풀사할 수 있다는 거네? 하면은 샘솟는 성배로 바꿔주네 이거를. 와. 근데 이거 한번 속성 바꾸면은 다시 무속성으로 못 돌아오죠. 아, 지금 푸뉴마예요? 지금 무속 아니야? 푸뉴무시아 아예 안 쓰는 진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네. 진이 드니까 빛난다. 와, 이펙트 되게 화려하다. 진이 드니까. 우시아로 전. 아, 지금이 푸뉴마구나. 우시아예요 지금? 와, 뭐야, 개쩔어. 이것도 멋있는데 우시아도? 이거 이쁘다. 진짜 이쁘다. 나 금색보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그러니까 원수 mastery나 원충 정도만 됐으면 썼을 것 같은데 공포라서 실전성은 좀 떨어지는 느낌. 강화도 한번 해보자. 어떻게 바뀌나. 자, 이제 돌파해볼게요. 어떻게 변하나 한번 보자고요. 뭔가 변했나? 미묘하다. 변한 게? 어떻게 변한 거지? 강화 전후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노란색 버전이랑 파란색 버전 두 가지만 보여주고 강화에도 변하는 게 없네. 아까 이런 거 막 이런 게 있었어? 어, 똑같아 똑같아. 이때도 이미 있었죠. 똑같아. 안 변해. 이펙트는 똑같아. 이제 추가 피해가 붙어있긴 하더라고요. 푸뉴무시아 성질이 추가 피해가 있는데 이게 뭐 재련하면은 2배까지 오르는 것 같아. 그리고 근데 12초마다 1회라서 이거 개수는 사실 별 볼일 없어. 성능은 진짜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은 푸뉴무시아 제외하면 성능은 구데기 of 삽구데기예요. <laughs> 원신에 이런 구데기도 없습니다. 푸뉴무시아를 쓸 수 있다는 거 외에는 이런 구데기도 없는 무기. 단지로 쓰는 무기고 그냥 도움이 될 수 있다면은 딱 그 정도. 딱 이제 마지막 코펠리아 잡을 때 내성을 깎을 수 있다. 코펠 한번 데려가 볼까? 네, 여행자는 이런 빛 안 나죠. 얘는 기본적으로 푸뉴무시아 갖춘 상태라. 풀행자 주면 모를까 물행자는 이 빛 안 날 것 같은데. 이런 그냥 기본검이고. 근데 기본검 상태도 이뻐? 자, 이쁜 걸로 치면은 되게 이쁜 것 같아. 그러면은 님들 저게 실전성이 있을지 한번 검증을 해보자. 만개 아야토가 이거 쓰면은 코펠리아 잡을 때 도움을 좀 받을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에. 한번 얼마나 효과적인지 한번 써보기나 하자. 이펙트가 크지 않아서. 어? 드록이 걸린다. 아, 이건가 보다. 지금 방금 이건가 봐. 저렇게 잠깐 멍 때리네. 도움은 되겠는데? 생각보다 도움은 될 것 같아 이거. 솔직히 추천은 못하겠어요. 아무리 코펠 잡을 때 도움이 된다고 한들 3번 방을 위해서 1, 2번 방에서의 효과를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솔직히 아야토한테 막 추천할 만한 무기까지는 못 될 것 같아. 얘한테만 통하고 나머지는 뭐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실전성은 없다고 봐요. 실검 있는 분들이 실검 쓰시면 되는데 이것조차 없는 분들은 이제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피리검 쓰기도 해요. 일신 이런 거 쓰기도 해 진짜. 그래가지고 배포 무기로서는 괜찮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 그 정도의 가치인 것 같고 기념품적인 의미를 가질 것 같은 느낌.
채널 최스.